구독자 이벤트 선물 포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는 4분인데요. 당첨자분들 영상에 태그해뒀으니 당첨되신 분들은 제 카톡 친추하고 배송정보 연락주세요. 저랑 친해지고 싶다고 카톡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기도 너무 바빠서 개인적인 카톡 답변이 어렵습니다. 제게 하고 싶은 말은 유튜브 커뮤니티 또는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자 이벤트 신청 방법은 유튜브 댓글에 닉네임과 최애 적어주시면 댓글 많이 쓰신 분들 순으로 당첨됩니다. 댓글에 닉네임을 안 쓰거나 댓글에 쓰는 닉네임을 바꾸면 이벤트 당첨 확률이 떨어질 수 있어요. 유튜브 댓글이 막혀있는 아기 백궁이들은 부모님께서 유튜브 댓글 금지를 풀어주시면 그때 신청해주세요. 당첨자 발표는 제가 포카포장 하고 싶을 때 오늘처럼 갑자기 포포 영상에서 발표하니까 매일 업로드되는 영상 잘 지켜봐주세요.